허리 통증 유형에 따라 매트리스 선택이 많이 달라지나요?
그렇습니다. 명확하게 이렇게 하셔야 된다 원칙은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겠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먼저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제 허리 통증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디스크성 통증이면 굴곡이 되면 오히려 통증이 더 악화가 되기 때문에 매트리스의 경우에는 굴곡이 되지 않는, 확 꺼지지 않는 약간의 단단함이나 쿠션감이 있는 중간 정도의 단단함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근데 척추 관절에 문제가 있다거나 협착증이 있다거나 이런 경우들은 허리를 약간 구부리면 통증이 완화되는 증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구부러질 수 있는 매트리스가 좋으니 단단한 것보다는 말랑한 재질의 매트리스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체중이나 체형에 따라도 선택이 많이 달라지나요?
그렇습니다. 체중이나 자는 자세에 따라 다르긴 한데요. 예를 들어 이제 체중이 좀 나가시는 분이다 그러면 이제 누르는 힘이 세지니까 오히려 밑에서 좀 잘 받쳐줘야 되니까 평소보다 한 단계 정도 단단한 매트리스가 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허리가 쑥 꺼지면서 허리 통증을 일으키는 걸 좀 막을 수 있을 것 같고, 반대로 좀 마른 체형인 분들은 너무 딱딱해 버리면 허리가 더 오히려 뻐근해지고 아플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말랑한 매트리스 재질을 선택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예를 들어 옆으로 주무시는 스타일이 있거나 엎드려 주무시는 분들도 있는데, 옆으로 자게 되면 어깨랑 골반이 밑으로 내려가게 되는데, 단단한 매트리스를 사용하게 되면 어깨랑 골반이 들어가지 않다 보니 허리가 휘어지는 힘을 받게 되기 때문에 말랑한 재질의 매트리스를 추천드리고, 반대로 엎드려 주무신다 하면은 허리가 너무 과신전돼 버리면은 오히려 허리 통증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약간 단단한, 그래서 밑에서 좀 받쳐줄 수 있는 그런 매트리스를 사용하시면 허리 통증에 좀 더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내 허리 상태를 모르고 너무 딱딱한 거를 눕거나 너무 푹신한 거를 누웠을 때 나타나는 신호들이 있을까요?
저희 집은 말랑한 매트리스 쓰고 있었는데 단단한 매트리스 쓰니까 오히려 허리가 좀 펴지지 않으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좀 뻐근해진 통증이 좀 발생했습니다. 근데 이게 좀 쓰다 보면은 이제 좀 다시 펴지니까 좀 완화가 되는 게 있어서 허리 좀 뻐근해지나 쓰면 좀 나아지더라, 경험에 따르면. 반대로 이제 너무 꺼지는 걸 쓰게 되면 밤새 허리가 이제 구부러진 상태로 있게 되다 보니 뒤에 있는 근육이 당겨지는 힘이 작용해서 허리가 안 펴지게 되고 통증도 계속되더라 하는 분들이 좀 계셔서 너무 말랑한 것도 조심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말랑한 걸 써도 허리가 아프고 딱딱한 걸 써도 허리가 아픈 것처럼 매트리스가 문제가 아닌 경우는 언젠가요?
말씀드린 대로 명확하게 원인이 있는 경우들입니다. 예를 들어 디스크성 통증이 있다거나 협착증이 있다거나 감염이 있다거나 골절이 있다거나 이런 분들은 매트리스로 어느 정도 보완이 된다고 하더라도 근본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울본정형외과 원장 홍도영이었습니다.